대한 입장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바쁘신 가운데도 이렇게 언론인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며 제가 기자회견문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성남시의회 이덕수 의장의 직권남용에 따른 불신임 추진 및 이영경 의원 윤리위 회부 추진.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오늘 저희 성남시 더불어민주당 협의회 의원 일동은 성남시의회의 명예와 위상을 지키기 위해 중대한 결단을 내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금일 진행된 제297회 임시회 1차 본회의에서 이덕수 의장은 더불어민주당 소속 의원의 5분 자유발언을 부당하게 제한하는 직권남용을 저질렀습니다. 이준배 대표와 성혜련 의원이 준비한 발언문에 학교 폭력이라는 단어가 포함됐다는 이유로 이덕수 의장은 발언을 불허했습니다. 학교 폭력이 시정과 관련이 없다는 자의적인 판단에 따라 발언을 차단한 것입니다. 그러나 성남시는 이미 2023년부터 학교폭력 예방 및 대책에 관한 조례를 시행하고 있으며 학교폭력 문제는 명백히 성남시의 중요한 시정 사안입니다. 시장의 책무와 기본계획 수립 등의 조항이 이를 뒷받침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덕수 의장은 학교폭력 문제가 성남교육지원청 소관이라는 5분 자유발언을 불허하는 공문을 송부했습니다. 이는 터무니없는 주장으로 의정활동을 방해하는 직권남용에 해당합니다. 국민의힘의 조직적인 담합으로 비밀투표의 원칙을 위반하여 당선된 이덕수 의장은 공정과 상식을 잃어버리고 터무니없는 주장을 통해 5분 자유발언을 불허했습니다. 성남시의회 역사상 특정 사안을 이유로 발언을 막는 사례는 전무하며 이는 의장이 개인적인 견해로 의정활동을 차단하는 중대한 직권남용입니다. 이에 대한 책임을 묻기 위해 이덕수 의장에 대한 직무정지 가처분 신청과 불신임 결의안을 추진하겠습니다. 다음은 성남시의 명예와 신뢰를 실추시킨 전 국민의힘 이영경 의원에 대한 윤리위 회부와 제명을 추진하겠습니다. 학교폭력 가해자의 부모로서 고위공직자의 윤리적 책임을 저버린 이영경 의원은 자진 사퇴해야 마땅하나 국민의힘 탈당에 그치고 있습니다. 시민에게 모범을 보이고 품위를 유지해야 하는 의원이 윤리강령을 위반하여 성남시의 명예를 실추시킨 이영경 의원에 대한 징계 요구서를 의장에게 제출할 것이며 성남시 의회의 본위를 회복하고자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저희 더불어민주당 성남시의회는 이러한 의장의 부당함과 권력 남용, 그리고 이영경 의원의 최근 학폭 논란 관련에 대한 시민의 눈높이에서 최선을 다해 쌓아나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